중심 잡기가 어려운데 그거 재밌지 않아? 중심 잡는 거? 중심 딱 잡으면은 그냥 다한이가 이렇게 두 발로 서서 가는 거야.
다은아, 엄마 다은이랑 너무 오고 싶었어.
야, 티비 엄청 크네. 치마 마음에 들어? 맛있어? 이거 빵 먹고 이제 곤돌라 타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루지도 탈 거고요. 상상놀이터 에어바운서에서도 놀 거예요.
수염 났다.
<laughs> 수영했다.
다은아, 이거 봐. 우와, 엄청 쫄깃쫄깃한 거야.
소금빵에 소금이 엄청 많아요.
엄마의 크림치즈 폭탄이었어, 제목이. 코에 이렇게 엮여 묻었네. <laughs> 엄청 쫄깃쫄깃해. 행복해라. 아니, 오늘 일곱 시 사십 분에 일어났어.
<laughs> 소금만 먹네? 어때? 맛있어? 여기 소금빵은 뭐가 달라?
좀 딱딱해.
아, 그치. 여기는 좀 딱딱하지. 맨날 구제역 할머니가 사다 주시는 소금빵만 먹어봐가지고 최고의 소금빵만 먹어봐서 여기 건 좀 딱딱해. 소금도 다 먹었고 설탕도 다 먹었고.
같이 가자 그러면.
가자.
장난?
네! 아이 깜짝이야.
우와! 우와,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이런 데가 있을 줄이야? 우와. 어, 아빠 저기 올라갔어.
응? 금방 예뻐졌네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야?
엄마 십 년 만에 왔나?
뭐야?
다은이 일곱 살이니까 다은이랑은 한 번도 안 왔으니까 못해도 칠 년 전인가?
그러네. 거예요?
지금은 케이블카를 타고 맨 꼭대기로 가고 있습니다.
많이 케이블카 타봤어요?
아니요.
안 타봤어요?
어? 어제 남산타워 가서
타봤어요.
어? 남산타워에서 케이블카 타봤어요?
음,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몇 분 걸린대요?
십오 분 걸립니다.
야, 십오 분 걸려요.
이거 타고 뭐 할 거예요? 계획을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지금, 음, 에어바운스가 삼 번이었는데 에어바운스 일 등으로 있고 이 번 케이블카 타고 있고요. 삼 번은 자동차 탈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케이블카가 두 번째고, 음, 삼 번째가,
세 번째가?
세 번째가 바뀐 거죠.
네.
선글라스 낀 거 어떤지 얘기 좀 해줘.
멋집니다. 아주 멋집니다.
카메라는 왜 돌리는 거예요?
그냥요.
아빠가 편집하기 어려운데요. 안녕. 이를 정상 가서 만나요.
네. 안녕.
거기로 싹 가서 앉았어? <laughs>
어떻게 하겠어, 기대도 돼. 얘들 겨울에 오면 여기가 다 눈밭이야. 그래서 여기서 다들 어, 보드도 타고 여기서도 보드도 타고 하는 거야.
우리 그때 겨울에는 안 탔나?
저기가 우리 숙소입니다. 저기. 이게 루지 코스.
보였다가 맞다가 보였다가 맞다가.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남편은 잠잠해서 행복합니다. 야, 다은이 얼굴만 해.
안 보여.
안 부러져?
오, 멋진데. 멋진데. 띠용.
아이.
발냄새 나? 하얀색 뿔테가 아주 잘 어울리는군.
아, 예뻐라. 아, 예뻐. 아. 아. <laughs>
엄마도 안고 나도 안고.
아, 힘들어.
너무 힘들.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엄마도 안고 나도 안고 아빠도 안고. 진짜 힘들겠다.
그치, 아빠 힘들겠지.
자, 꽃다발 만들어. 벌써 다 없어졌네.
제발 장난치지 마.
알았어, 장난 안 칠게.
제발.
시작한다.
한국, 서울, 중국, 베이징, 싱가포르, 싱가포르, 일본, 도쿄, 태국, 방콕, 네팔, 카트만두, 인도는 뉴델리, 미얀마는 메키도, 베트남, 하노이, 필리핀, 마닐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캄보디아, 프놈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몽골, 울란바토르, 플로리다, 바사라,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이라크, 바르바르, 잉글테라.
와.
자, 우리가 탈 루지 코스입니다.
왜 움직이지?
오, 이거 재밌다. 아, 진짜 엄청 잘해.
봐봐. 뭔데, 왜? 아, 뭐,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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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끔. 어머, 세상에. 고마워. 우와.
삼촌이 주셨어.
아, 진짜? 세상에. 엄청 예쁜 꽃을 주셨네.
왜 보면 안 돼?
봐도 돼, 봐도 돼. <laughs> 봐도 돼. 노래 불렀으면 해서. 너에게 다가가 우리 추억 생각해봤어.
통나무를 자르고 있습니다. 우와, 잘했어. 잘 잘랐어. 오늘 루지가 제일 재밌었어?
응.
헉, 우리 내일 또 탈까?
응.
좋아, 좋아. 여기 아빠 딱 가까이 와.
첫 번째, 첫 번째가 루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어바운스, 세, 아니, 두 번째는 케이블카, 세 번째는 에어바운스.
어, 응, 응. 어, 그래? 내일 루지 저거 자동차 타도 되고, 거기 양떼 목장이라고 그 양들 먹이 주는 거 가도 돼.
엄청 넓은 초원이야. 거기에 양들이 지금은 날씨가 좋아서 다 나와가지고 방목한다고 하거든? 나와가지고 막 풀 먹고 막 그런, 그런데.
양떼목장.
양떼 목장 갈까?
응.
그리고 우리 다음 달에 할머니들이랑 여기 또 오자. 어때?
또?
그때 와서 또 하면 되잖아.
할머니들 다 모시고 오자.
내일은 자동차도 운전하고 그 양떼목장도 가고 싶어.
자동차 문 열자마자 한번 타고 바로 출발할까? 그러면 둘 다 할 수.
딱 한 번만 타야 해.
아, 어, 뭐 두 번, 두 번 타도 돼.
이거 다섯 번은?
두 번은 안 돼.
다섯 번이나?
하루에 세 번이 제일 많아.
어, 세 번이 제일 많은 거야. 세 번 타고 갈까?
응.
그러자.
이거 봐봐, 엄마.
열 시간 잤어. 너무 잘했어.
뭐?
열 시간 잤어. 열 시간 자면 제일 좋아.
어쩐지 힘이 넘쳐나.
아니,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저기 서 있기로 했잖아. 저기 물폭탄이 터질 예정입니다. 가위, 다은이가 지면 진짜 서 있을 거야? 아니, 그럼 가위바위보 무슨 의미가 있어? 아빠가 지는, 지면 의미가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뭐 낼 거야?
아,
가위 낼 거야?
응. 아빠는?
아빠는 비밀이야.
응? 그럼 나 안 할 거야. 왜 나만 말해줘?
아빠, 그럼 아빠 주먹 낼 거야.
가위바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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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가위 가위바위보.
아, 바꾸는 게 어딨어?
바꾸다니.
안 갈 거야.
<laughs> 그럼 같이 가줄게.
안 돼.
그럼 헬멧 쓰고 가. 그럼 안 젖어.
안.
우와. 비가 오네. 괜찮을 거야. 비가 많이 오네.
민또리 노래 틀어주세요.
탕후루 맛있는 걸 표현해줘. 아, 그렇게 맛있어?
한국 서울, 중국 베이징, 싱가포르 싱가포르, 일본 도쿄, 태국 방콕, 네팔 카트만두, 인도는 뉴델리, 이집트 메키도, 베트남 하노이, 필리핀 마닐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캄보디아 프놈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몽고 울란바토르까지.
야, 울란바토르.
아, 여기까지.
쿠알라 룸푸르야?
응, 쿠알라룸푸르.
음.
쿠알라룸푸르. 다하나, 엄마가 정확 틀린 단어만 알려줄게.
그래, 틀린 거 좀.
네팔.